안녕하세요. 복음취업센터 김태희 본부장입니다. 복음하면 종교단체로 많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저희 기관은 종교와는 무관하고요. 저희 대표님이 이십오 년 전부터 보청기 사업을 하시면서 사회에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보청기의 역할이 안 들리는 소리를 잘 듣게 한다는 의미에서 탄생이 되었고요. 저희 취업센터에서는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한다는 뜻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기관은 이천구 년 복음봉사회로 설립이 되었고요. 이천십일 년도부터 노동부 고용서비스 사업인 취업성공 패키지 운영을 시작하였으며 이천십오 년도에는 창원, 마산, 김해지사를 개소하여 현재 십오 년간 진실된 마음과 진심 어린 상담으로 취업준비생들의 구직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창원지사는 이천이십삼 년 민간 고용서비스 우수인증기관에 선정되었고요. 노동부 장관 표창과 함께 개소 이래 전국 민간 위탁기관 평가에서 A등급을 칠 년 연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향한 디딤돌 복음취업센터 상담사 모두는 취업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을 응원합니다.
이 시간은 국민취업지원제도 이유형 참여자에게 상담에 필요한 내용을 영상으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국민취업지원제도란 참여 자격 요건을 갖춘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 취업 지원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제공하고 직업훈련 등 프로그램 참여에 따라 취업 활동 비용을 지원합니다. 취업 지원 서비스로 취업 상담 및 직업훈련, 일경험 프로그램 연계, 취업 알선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으며 직업훈련 수강 등에 따라 취업 활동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유형 참여자의 단계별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수급 자격자의 권리와 책임으로 수급 자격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취업 및 생활 안정을 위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취업활동 계획 등에 따른 구직활동을 성실히 이행하여야 합니다. 또한 수급 자격자의 의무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를 위해 개인별 취업활동 계획을 의무적으로 수립하여야 하고 고용노동부 장관은 수급 자격자에게 직업안정기관 방문, 진로상담 및 직업심리검사 참여, 상담에 필요한 자료 제공 등 의무를 부과할 수 있고 수급 자격자는 이를 반드시 이행하여야 합니다. 단계별 공통사항입니다. 대면 상담은 기본 삼십 분 이상 진행되며 한 주에 삼십 시간 이상 아르바이트를 하실 경우 취업 지원이 종료됩니다. 보험 설계사, 퀵서비스 기사 등의 노무제공자 취업 시 월소득 이백오십만 원 이상 발생 시 종료되며 전자상거래를 포함 사업자 등록증 발급 시 창업으로 종료됩니다. 공무원의 최종 합격 시에는 합격 발표일 기준으로 취업 지원이 종료되며 상담일자에 방문하지 않거나 구직활동 의무를 불이행 시에도 수급 자격 인정이 철회되고 종료됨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업활동 계획 수립 단계에서는 진로상담 및 직업심리검사, 취업 지원 프로그램 탐색과 취업활동 계획 수립을 하는 단계로 삼에서 오 일 간격으로 대면 상담 삼 회가 필수 사항입니다. 취업활동 계획 수립을 통해 참여수당 기본 십오만 원, 집단 상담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 삼에서 오만 원, 특정 계층의 경우 최대 십만 원 추가 지급이 가능합니다. 취업활동 계획 수립 후 이에서 삼 개월, 오 개월 시점 대면 상담 필수입니다. 취업 지원 서비스 단계는 월 일 회 이상 대면 상담 또는 유선 상담이 진행될 예정이며 국민내일 배움카드 발급을 통한 직업훈련 수강을 통해 훈련 참여, 지원수당 신청이 가능하며 일경험 프로그램으로 미래내일 인턴형 연계가 가능합니다. 또한 기타 직업훈련 프로그램 연계로 폴리텍대학 비학위 과정과 지역 맞춤형 일자리 창출 사업 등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집중 취업 알선 단계입니다. 월 일 회 이상 대면 상담 및 유선 상담으로 기본 삼에서 육 개월 진행되며 집단 상담 또는 단기 특강 프로그램 참여 가능합니다. 구직 활동 지원으로 입사 지원서 및 면접 클리닉, 채용 정보 제공 및 알선 등이 진행될 예정이며 월 단위 기간별 대면 상담에 잘 참여해 주실 경우 최대 육만 원의 참여장려 수당 신청이 가능합니다. 사후 관리 단계입니다. 주 삼십 시간 이상의 일자리에 취업하신 경우 꼭 상담사에게 알려주셔야 하며 월 일 회 이상 유선 등으로 취업자의 경우 근속을 위한 적응 상담, 미취업자의 경우 구직활동 지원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특전입니다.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자의 경우 취업 성공수당 대상자로 취업하여 일 년간 근속 시 백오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고용촉진장려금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자가 취업한 회사에 지급되는 지원금 제도이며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또한 취업 애로 청년을 정규직으로 채용한 중소기업 등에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고충상담 안내입니다. 상담 참여 중에 불편사항이나 건의사항이 있을 경우 상담센터 내 휴게 공간에 비치된 건의함을 활용하시거나 모바일 홈페이지 내 고객의 소리, 대면 상담 또는 유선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창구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부정수급 방지를 위한 안내입니다. 수급 자격자의 부정수급 유형으로 첫째, 주민등록을 허위 신고한 경우, 둘째, 취업 예정 또는 취업 사실을 숨기고 지원받은 경우, 셋째, 타인의 명의를 도용하여 수급 자격을 인정받은 경우, 넷째, 취업 지원 및 구직활동 프로그램의 이행 내용을 거짓으로 작성한 경우, 다섯째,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수급 자격자에 선정된 경우로 부정수급은 신청인이 법과 규정을 알지 못하였거나 착오에 의한 신청 수급 등의 고의성이 없는 경우에도 부정수급으로 처분을 받게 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부정수급 참여자에 대한 조치입니다. 수급 자격자가 허위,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각종 수당 및 취업성공 수당 등을 지급받은 경우 전부 반환되며 부정수급에 공모한 자도 부정수급한 자와 연대 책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부정수급액과 동일한 금액을 추가 징수, 부정수급자 및 공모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징수될 수 있습니다. 부정수급자의 경우 부정수급 처분일로부터 오 년간 재참여가 제한됩니다. 수급 자격 철회 사유입니다. 첫째, 취업활동계획 수립에 필요한 의무사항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와 직업심리검사에 불성실하게 임하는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상담 일자에 방문하지 않는 경우이며, 둘째, 근로능력 및 구직의사가 없음이 명백하고 형식적인 수당 수급만을 목적으로 참여하는 경우 수급 자격이 불인정됩니다. 수급 자격 인정 철회 결정에 이의가 있는 경우 재심사 청구가 가능하며, 수급 자격 인정이 철회될 경우 향후 최대 삼 년 동안 국민취업지원제도 재참여가 제한됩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수급 자격자의 내일을 위한 약속입니다. 수급 자격자는 고용노동부 국민취업지원제도에 참여하면서 다음 사항을 준수할 것을 약속합니다. 첫째, 매회 진행되는 상담에 성실히 참여하고 상담사와 함께 취업활동 계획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수립하겠습니다. 둘째, 미리 정해진 상담 시간은 정확히 지키도록 노력할 것이며 상담사가 제시하는 취업에 필요한 과제 또한 성실히 수행하겠습니다. 셋째, 상담사와 함께 수립한 취업활동 계획 또는 상담 일정을 변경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지체 없이 상담사와 상의하겠습니다. 넷째, 취업활동 계획에 따른 취업 지원 프로그램 또는 구직활동 지원 프로그램에 성실하게 참여하고 스스로 취업을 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사업 참여 기간 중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수급자로 선정되거나 취업 또는 창업을 하는 경우, 소득 있는 활동을 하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상담사에게 연락하여 관련 사실을 알리겠습니다. 상담사는 고용노동부 국민취업지원제도에 따른 상담을 진행하면서 다음 사항을 준수할 것을 약속합니다. 첫째, 매회 진행되는 상담에 성실히 참여하고 미리 정해진 상담 시간은 정확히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둘째, 수급 자격자의 자율적인 선택을 존중하면서 수급자가 빠른 시일 내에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필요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 또는 구직활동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수급 자격자와의 상담 내용 등에 대해서는 비밀을 유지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활용 동의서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등 관련 법규에 의거 복음취업센터는 고용노동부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자의 개인정보 수집 및 활용에 대한 동의서를 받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제공자가 제공에 동의한 내용 외에 다른 목적으로 활용하지 않으며 제공된 개인정보의 이용을 거부하고자 할 때에는 개인정보 관리 책임자를 통해 열람과 정정, 삭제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제공된 개인정보는 아래 항목에 대한 범위에서만 활용되니 정독해 주시고 개인정보 수집 활용에 동의해 주시면 됩니다. 취업활동 계획 수립 단계입니다. 취업활동 계획 수립 기간은 수급 자격 인정 결정 통지를 받은 다음 날부터 일 개월 내입니다. 다음 차시 과제로 직업심리검사인 L형 직업선호도 검사를 실시해 주셔야 하며 직업훈련 희망 시 국민내일 배움카드 발급 절차가 진행됩니다. 삼 회의 대면 상담 참여, 초기 상담과 직업선호도 검사 해석, 취업활동 계획 수립으로 참여수당 신청이 가능하고 집단 상담이나 단기 특강 참여를 통해 추가 수당 지급이 가능합니다. 직업선호도 검사 해석을 위한 이 회차 상담 일정과 취업활동 계획 수립을 위한 삼 회차 상담 일정을 정하게 되고 상담 일자에 방문하지 않거나 수급자에게 부과한 과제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 수급 자격 인정을 철회하고 취업 지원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그 밖의 유의사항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 중 창업 또는 취업, 아르바이트 등으로 소득 발생 시 반드시 담당 상담사에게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취업 역량 평가 항목입니다. 본 설문의 결과는 수급자의 취업활동 계획 수립을 위한 참고자료로 활용되오니 문항을 정독하시고 해당하는 항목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이유형 참여자의 상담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이후 배정된 상담사를 통해 개인별 심층 상담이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